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다에서 강형준 역할을 맡은 Yoo Seung-ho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지웠잖아.
두 발을
그것도 알아서 섰잖아. 근데 얘는 이쪽 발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잖아. 얘는 이쪽 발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잖아.
티 안 나. 티 안 나. 그냥 다친 것 때문에 불편한 느낌.
음, 음.
어, 제가 보고 싶다에서 맡은 강형준이란 어, 캐릭터는요, 이제 부모님 세대에서부터 이제 악연으로 이어져 온 어, 이제 정우와의 이제 대립 관계, 어떻게 보면 어, 되게 온화한 미소 뒤에 되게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고, 때로는 보면 되게 냉정하고 어, 차가운 그런 역할입니다. 보고 싶다라는 드라마는요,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슴 따뜻하고 애틋한 그런 어, 연인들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처절하고 그런 복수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약간 그 소나기의 어, 그런 애틋함과 애절함, 가을에 잘 어울리는 드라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는 그냥 선한 모습이지만 거울 속의 모습은 다 내가 만든 것들이야. 어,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게 둘의 그 사이에서 좀 보여줄 수 있게끔. 자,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하나 둘. 자, 다시. 다시. 오케이, 자, 하나 둘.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오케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